오늘날 적지 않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대답을 기다리는데 실패하지만 하나님은 성도의 기도를 가장 합당한 때 응답해 주시는 분이시므로 성도는 그때까지 참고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이루기 위해 지금도 일하고 계시니 신앙생활이란 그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기다리며 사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 삼십이 절에 시므온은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다림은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은 온 세상에 하나님의 주권이 입증될 날을 기대했고 바벨론 포로기에는 그들의 압제로부터의 회복을, 신구약의 중간기에는 로마의 박해에서 풀어줄 메시아를, 초대교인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대했습니다. 오늘날의 성도들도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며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지금 이루어지길 기대해야 합니다. 그것은 나의 삶을 통해 불신자 한 사람이라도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시므온이 기다린 하나님의 위로가 인류를 죄로부터 구원할 메시아였듯이 성도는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소망해야 할 것입니다. 성도의 기다림은 구하고 찾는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면 하나님의 위로가 저절로 올 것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성경의 구속자는 가만히 있는 자에게 저절로 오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라 했습니다. 심지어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빼앗을 것입니다. 유대인은 하나님의 나라가 자기들의 것이라고 막연히 생각하고 있었지만 가나안 여인의 믿음 있는 고백 앞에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성도는 구원자를 찾는 이에게 그리스도를 전해야 할 소명이 있습니다.
기다림은 인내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십사 년을 기다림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다윗은 기름 부음을 받고도 칠 년이나 사울 왕의 창칼을 피해야 했지만 결국은 왕이 되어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시편 사십 편 일 절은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고 노래합니다. 신앙생활은 주님의 구원이 이루어질 때까지 인내하는 것입니다. 조급하고 안절부절해서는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을 수 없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때를 참고 기다려 그의 뜻을 쫓아야 할 것입니다.